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말씀 함께 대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시편 삼십이 편 오 절과 육 절을 봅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아멘. 오늘은 삶의 노래 서른네 번째로 회개의 즐거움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에 여러 문제들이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심적 부담이, 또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부담이 가장 큰 것은 바로 죄에 대한 부담입니다. 사람이 죄인으로 몰리게 될 때 그것은 자기의 살아온 것들에 대한 회한이 찾아오게 되고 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어지게 만들어, 만들게 돼요. 그래서 잘 같이 지내다가도 어, 내가 범인으로 되었을 때는 사람들이 다 피하게 되는 것이죠. 몸이 아픈 것은 우리가 기도를 요청하는 것은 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러나 내가 죄인으로 드러난 그런 범죄에 대해서 기도를 요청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도 어, 쉬쉬하게 되는 것이고 사람들의 관계에서도 회사에서도 범죄가 드러나면 어, 가리고 그렇게 덮으려고 하는 것이죠. 물질적 손해를 보더라도 우리는 명예와 이름을, 어, 이름이 부끄럽지 않도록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무죄가 되거나 혐의가 없을 때는 어, 다른 사람들에게는 물론이거니와 어, 자기 자식에게도 또 자기 가족들에게도 떳떳하게 되는 것이에요. 오늘 시편 삼십이 편은 통회의 시 또는 참회의 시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불려지는 다윗이 밧세바와의 그, 어, 그 간음 사건을 통하여서 그가 회개하고 난 그 다음에 지은 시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 이 범죄였는가. 또 오십일 편도 마찬가지, 이 두 개가 바로 다윗의 밧세바 사건과 관련된 일이었어요. 그래서 이 죄는 인생과 아, 그의 삶에서 빨간 줄이 올라가는 것이고 수치인 거죠. 죄로부터의 자유함, 그것은 세상 어떤 것보다 마음에 큰 기쁨이 있습니다. 마치 만일 죄의 복역을 마치고 그 교도소를 출감한다라고 하면 새 사람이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고, 또 두부를 가지고 와서 먹이면서 다시는 이곳에 들어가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있을 정도로, 또 내가 죄를 범하였는데 사면령이 내렸다라고 하면 수배가 해제됐다라고 이야기하면 살 수가 있는 것이고 떳떳이 돌아다니는 것이에요. 심지어 죄를 지어서도 공소시효가 지나게 되면 숨어 있다가 나타나게 되는, 그만큼 죄는 사람으로 하여금 숨쉬지 못하도록 그렇게 찾아오는 것이고, 성경에서는 죄가 죄를 찾아내는 그와 같은 말씀을 하게 되는 거죠. 오늘 이와 같은 세상 사람들 사이에서도 죄가 그러할진대 하나님 앞에서의 죄의 사함을 받는 것은 얼마나 기쁜가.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 죄 용서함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비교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의 삶에서 죄의 무게 또 두려움 이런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의 죄의 삯이 사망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배우게 만드는 그런 훈련을 하게 하는 것이죠. 오늘 삼십이 편 일 절에 보게 되면 어, 제목이 마스길이라 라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시편 삼십이 편 일 절, 허물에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리워진 자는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우리가 이 치아가 좋으면 오복 중에 하나라라고 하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서 건강 복이에요. 그렇죠? 또 자녀들 잘 되는 것 복이에요. 직장에서 잘 되는 것 복이에요. 그런데 우리에게 말하기를 성경은 그런 것들을 복이라고 하기보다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율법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또 여기서 말하기를 자신의 죄가 가리워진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죄가 덮어진 사람, 사함을 받은 사람, 너는 이제 죄인이 아니다 라는 선포를 받은 사람이 복이 있다. 사람들은 이 죄에 대해서 복과 그 개념이 그렇게 친숙하지 않아요. 그러나 성경은 죄의 사함이 얼마나 복인가. 왜 그래요? 죄의 삯이 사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여기에 그 표제를 보니까 마스길이라고 했어요. 원래는 마스킬 그 말인데 교훈이란 것이죠. 이 성령과 다윗은 이 내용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또 자기 자녀들에게 교훈이 되었으면 좋겠다. 또 성령이 성, 교회 성도들에게 교훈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우리에게 인생살이 잘 살아라 라고 하는 그런 교훈도 되겠지만 이 죄가 얼마나 우리 인생에서 힘들고 어렵게 만드는가, 회개하지 않으면 인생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참에 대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 사함을 받으라, 이것이 영혼의 축복이다. 이 절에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사람들에게 정죄받을 정도 되면 하나님 앞에 이미 우리는 죄인이죠. 왜냐하면 양심에, 마음에 하나님은 다 살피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사함이 없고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자, 일 절과 이 절에서 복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복을 우리에게 말씀하는데 아, 복을 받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죠. 죄를 회개하고 하는 것 복이다라고 하는데, 사함받는 것 복이라고 하는데 회개가 절대 쉽지 않다는 거죠. 왜 그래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회개는 돌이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마음에 깨닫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깨닫고 돌이켜서, 그러므로 마태복음 삼 장 팔 절에 너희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회개는 깨닫고 깨닫고 시작되고 깨달아서 시작되고 삶을 돌이켜서 열매를 맺는 데까지 나가야 되기 때문에 결코 회개는 쉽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나이다. 이 죄를 토설하지 않고 하나님께 고백하지 않고 그렇게 꿍꿍 참고 하나님까지 속이려고 그렇게 했을 때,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어, 사람들 앞에, 대신들 앞에서 나는 범죄가 없다라고 그렇게 덮어 그렇게 가장하고, 그리고 우리아까지 그 밧세바의 아내 우리아까지 살인 교사를 하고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나이다. 밥을 먹어도 어, 기쁨이 없고 밥맛이 없고 그렇게 내 온 종일 하루 종일 신음함으로 죄 때문에 신음하는 것 얼마나 이 하나님 앞에서 짓눌러지는가. 사 절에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하나님도 이 다윗을 사랑하기 때문에 죄를 그냥 덮어주지 않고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주야로 나를 누르심으로 주의 손이 주야로 눌렀다. 양심에 그렇게 가책이 느껴졌고 교훈했다는 것이죠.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이곳의 여름도 가뭄이 심하, 심하여서 힘들지만 아, 이스라엘의 가뭄은 어, 이곳과는 비교가 안 되게 쩍쩍 갈라지죠. 그래서 주의 손이 주야로 눌러서, 자, 죄의 문제가 영혼이 마르게 하고 육체가 병들게 만듭니다. 이처럼 죄는 심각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은 성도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날마다 말씀하시고 또 말씀을 보내심으로 기도할 때마다 자꾸 짓누르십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성도에게 하나님은 징계하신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는 가만히 죄를 덮어놓고 살 수가 없어요. 내 뼈는 가루처럼 부서지고 진액이 빠져서 쩍쩍 갈라짐으로 종일 신음하게 됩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결단을 해야 돼요. 죄와 함께 그냥 아, 다른 사람들 모르게 그렇게 하면서 이 죄와 함께 큰 양심의 가책을 받으며 살 것인지, 아니면 사람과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또 이 죄보다 더 큰 양심, 그 하나님께로 오는 그런 죄 사함의 은혜를 받을 것인지. 오 절에 보니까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주님께 그렇게 아뢰었더니 주님이 내 죄를 사하였다. 이렇게 하나님이 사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죄, 죄를 토설하고 회개하고 났더니 우리가 표현하는 것처럼 십 년 묵은 체중이 쫙 내려가는 것처럼 그와 같은 영혼의 기쁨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밧세바의 이 사건, 또 우리아의 이 사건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도 또 다윗이 그렇게 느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각각의 죄의 모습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 죄들을 하나님 앞에 짓누르는 죄를 회개할 때 죄 사함을 얻는 그 기쁨은 얼마나 큰지 몰라요. 육 절에 보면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로다. 자, 다윗이 죄에 대해서 고민하고 고통스럽고 그러다가 마침내 하나님께 회개하였더니 얼마나 기뻤던지 이제는 그 기쁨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자, 우리가 이렇게 하자라고 그렇게 죄의 부끄러운 고백이죠. 그러나 부끄러움을 떠나서 그 부끄러움을 고백하고 나니까 주님 주신 그 은혜가 넘쳐서 우리에게도 같이 권면하는 것이에요.
죄로 인하여서 고민하면서 그렇게 고통스러워하지 말고, 물론 부끄럽죠, 창피하죠, 수치스럽죠. 그렇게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외면당하고 사람들에게 그렇게 따돌림을 당할 수 있어요. 때로는 매장될 수 있고 또 직장과 또 삶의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는 모든 경건한 자는, 자기를 포함해서 이제 주님을 믿는 사람이죠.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회개할 기회를 얻어서 찾아서 할 수 있는 대로 빨리, 그 말이에요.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기회를 얻는다는 것은 내가 적극적으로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할지라. 그러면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반석 위에 있는 것처럼, 쓰나미가 몰려와도 높은 반석 위에 있는 것처럼 전혀 두렵지 않다. 회개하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게 되면 어떤 인생의 풍파가 와도 그런 것들로 인하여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는다라고 할 정도로 죄 사함의 기쁨을 이야기합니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회개하니까 은신처가 됐어요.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로다. 자, 회개할 때, 하나님으로 인하여 회개를 토설할 때 아, 이와 같이 아주 강조점을 줬어요. 또 하나님이 나에게 이와 같은 은혜를 주신 것에 대해서 나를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주께 회개하고 주님 앞에 있으면 댐이 터지고 또 지진이 나고 무슨 일이 있어도 안전한 반석 위에 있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오히려 이런 환난에서 나를 건지신, 이런 환난에서 나를 건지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죄 용서함 받는 거 얼마나 기쁜가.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죄 용서함, 양심의 이제 가책을 하나님께로부터 끝나는 것으로 어, 거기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죄를 용서함 받고 회복한 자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 또 있어요. 팔 절에 보니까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그 인생의 주님이 인도자가 되시고 그를 주님께서 계속적으로 인도하면서 주님 따라가도록 그렇게 만드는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어서 함께 거하는 그 삶을 말합니다. 죄 문제에서 묶여있던 자가 이제는 풀려나서 주님이 가르쳐주고 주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하시는 그 길로 따라가면서 주님이 길을 보여주세요.
반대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앞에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주님 앞에 길이 막혀 있어요. 인생의 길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어, 내 갈 길을 주님 앞에 보여주는 것이 바로 회개하고 나올 때 너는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주님이 이제 주목하고 지켜봐요. 다윗이 바른 길을 가도록 주님이 지켜보고 작은 일에도 간섭하여 주시고, 그래서 내 양심이 다른 사람은 죄처럼 느끼지 않지만 나는 얼마나 죄에 대해서 민감한지 한번 어, 대고 나면은 소뚝 자라보고 <laughs> 놀란 것 같으면 소뚝 먹고 놀란 거 그런 것처럼 어, 죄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크게 에, 당하고 나면은 그것에 대해서 경계를, 교훈을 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나중에 노년에 들어서 그 몸이 아주 약해졌을 때 신하들이 그 사방에서 가장 아름다운 동료를 얻어서, 처녀를 얻어서 그에게 동침하도록 했지만, 섬기도록 했지만 결코 동침하지 않았다라고 다윗이 우리 성경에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만큼 다윗은 이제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시편 백삼십구 편에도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내 마음을 살피사, 하나님이 이제 계속 살피도록 그렇게 다윗에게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건이 그에게 전화위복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살도록 작은 일에도 하나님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의 정직함을 돌아보시고 내 마음에 죄가 있는지 살펴보시고 내 마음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면서 세상 사람들은 무감각한 일반적인 죄에 대하여서도 다윗은 하나님이 마치 형사가 돋보기로 그렇게 어, 실마리를 찾는 것처럼 다윗이 하나님 앞에 주님 내 마음을 살피소서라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이와 같은 큰 아픔의 시간들을 겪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주님과 가까이 가려면 숨기는 것들이 없어야 되고, 고집을 피우면 피울수록, 내가 회개하지 않고 고집을 피우면 피울수록 점점 점점 옥죄어지게 돼요. 구 절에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라. 말 안 듣는 말이나 노새는 어떻게 해야 돼요? 고삐를, 자갈을 먹여야 돼요. 그래서 그것들은 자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로 가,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그렇게 고집세면 이런 고집센 동물처럼 어거지로 가겠네. 어거지로 끌려서. 어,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리로다. 죄인으로 시작을 했어요. 죄 사함으로 받는 그 죄인으로 시작하여서 그러나 이제 의인으로 찬양하는 변화를 시작, 우리에게 보여줘요. 십일 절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너희 의인들아 하나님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라. 슬픔으로 시작했고 고통으로 시작했고 신음으로 시작했지만 죄를 회개하고 나니까 참된 복이죠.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영혼의 기쁨이 가장 중요합니다. 모든 것이 쌓였어도 근심과 걱정에 짓누르면 입맛이 없다니까요. 살 맛이 없다니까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가 있으면 우리는 기뻐하며 즐거워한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사람은 죄 없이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사단에게 속했고 늘 죄의 유혹을 우리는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를 다스리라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가인에게도 주님이 너는 죄를 다스리라. 죄가 움키고 서서 어, 그 문 앞에서 사자같이 덮이려고, 덮치려고 하더라도 웅크릴지라도 너는 죄를 다스리라 라고 하는 것이고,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말씀하고, 만약 죄를 지었어도 최대한 빨리 회개하여서 주님께 나오도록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죄는 오래될수록 우리 양심을 무디게 하고 결국은 화인을 맞게 되는 것이에요. 이와 같은 때 죄의 불감증이 있기 전에 성령은 계속 우리에게 말씀은 계속 주님은 이 성령의 소리를 통하여서 우리를 회개하게 만듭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탕자가 죄를 지어 나갔지만 아버지는 기다리는 것처럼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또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이 놀, 얼마나 놀라운 즐거움이고 기쁨이었는가. 바울은 이 죄사함의 기쁨을 우리의 영혼의 구원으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윗이 용서받은 그 기쁨을 우리의 구원의 기쁨이 얼마나 큰가라고 그렇게 인용하면서 로마서 오 장 육 절에 보니까 일한 사 장 육 절에요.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자, 일하심이 없이 의로 여기심을 받았다. 우리가 어, 일을 해야 대가를 받는데 아무 일도 하지 않고 하나님께 죄인이 의롭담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받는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이 바로 시편 삼십이 편의 내용이죠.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워짐을 받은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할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하면서 우리가 의인이 된 것에 대해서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 우리의 죄에 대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회개는 힘들지만 그 죄의 용서는 영혼의 기쁨이고 육체가 살게 되는 것이고 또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주님이 함께하는 그 길에서 때마다 기회를 얻어서 주님이 살피도록 중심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 영혼의 즐거움을 얻으며 하나님 앞에 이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 나가면서 교훈, 마스길 이 교훈이 되는 것처럼 우리 신앙에 늘 억눌리는 그런 죄로부터 하나님 앞에 자유함을 얻고 또 열매를 맺음으로 영혼과 육체가 풍성한 복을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